잘 보고 계시죠? 저희 성원이 데리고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오십시오.
네. 분들이 모두 Faker 선수의 팔 부상 회복 상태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Faker 선수의 상태는 좀 어떠신가요? 뭐
어 저- 저부터 말하자면은 그냥 항상 출근은 종종 이렇게 해서 같이 얘기 게임 얘기도 하고 보고 있어서 그냥 뭐 상태는 열심히 잘 회복 중인 것 같고 병원 다니면서 그- 그리고 좀 솔랭 하고 싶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
네네. 음.
뒤에서 보면서.
음.
네, 그랬습니다.
네, 케리아 선수는 뭐 같이
아, 어, 저도 궁금하고요. 언제 났는지.
<laughs>
그래서 뭐 잘 회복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아직 회복 단계에 있는 Faker 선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, 케리아 선수?
제가요?
네.
제가요?
네. <laughs>
잘 보고 계시죠? 저희 성원이 데리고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오십시오.
경기 후 치러진 기자 인터뷰에서는 페이커의 복귀 시점에 대해 톰 감독 대행이 인터뷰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뱅기 전 감독님이 이 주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Faker 선수 손목 상태를 봐야 하기 때문에 손목 상태가 괜찮아졌다 판단되면 그제야 출전을 고려할 수 있다. 정확하게 다음 주 출전할 수 있을지는 상태를 먼저 봐야 한다며 복귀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Faker 선수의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.